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구의 친구가 함께 떠나는 여행, 내 친구가 온다의 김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슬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야, 이 클론 두 분의 여행이 정말 재밌었습니다.
음, 맞아요.
특히 이제 무엇보다도 이십여 년 만에 마지막 팬미팅은 아, 약간 감동적이면서도 뭉클하고 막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음. 맞아요.
자, 그럼 이번 여행의 주인공들을 소개해볼까요?
한국, 대만, 일본으로 구성된 다국적 걸그룹.
네, 알리원의 로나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한국에서는 어느 정도 살았어요?
아, 올해는 한 한국에서 산지 사 년째입니다.
사 년.
아, 사 년 차구나.
사 년 차.
사 년 차예요.
그럼 몇 살 때 한국에 온 거예요?
저는 열여섯 살 때 연습생 하러 한국에 오고 중간에 그 코로나 터져가지고 거의 일 년 동안 집에서 쉬고 다시 왔어요.
아. 예. 아, 그렇군요.
오.
이번엔 로나 씨의 타이페이 절친이 한국에 왔다고 이제 얘기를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야.
그 친구가 진짜 저 초딩 때부터 알던 친구예요.
초딩 때부터.
초딩 때부터 알고 지금까지 계속 연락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아, 그렇구나.
어.
자, 그럼 두 사람이 어떤 여행을 했는지 함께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나 씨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大家好，我叫林佑成，我今年二十一岁，然后我住在台北市，现在是一名大学生。
멋있는 듯 잘생겼어요.
그, 그, 오, 감사합니다. 제일 친한 친구고 그래서 너무 너무 설레고 네, 너무 감, 감동이에요. <laughs>
사실 친구 기다리는 공항 되게 좋잖아요. 약간 설레고, 그죠?
떨려요. <laughs> 어, 어, 왔어. <laughs> 얼굴 빨개졌는데요? 아. 你好,你好,你好,你好,你好,你好,你好,你好.
얼마 만에 만난 거예요?
거의 일 년 만에 만난 거라서 사실 조금 어색해요.
오.
아,
이때는 조금 어색해요. 공항에 있을 때.
我没有坐过韩国的大车哎。
No. 哎，对，哎，你要坐我的保姆车，哎，来，
여기 차가 뭐예요?
문 열어드릴게요.
아,
저희 스케줄 제 친구가 제일 잘 타요.
아.
차예요.
페스티벌 차.
你现在坐的位置就是아이리원 자리. <laughs> 你能叫我？
야, 연예인 차 타는 거네, 연예인 차.
맞아요, 연예인
아니 근데 저 친구도
와.
타본 적이 없다고.
신기하겠다. 갑자기 그냥 초등학교, 중학교 친구가 갑자기 연예인이 돼서 나타나가지고 한국에 오라 그러고 갔더니 카메라가 있고 막 이상할 것 같아요, 느낌이.
아, 맞아요, 맞아요.
신촌?
오케이, 여기 <laughs> 新村新，然后这个就是叫新。
新生是，
哇哦，완전 뭔가 옛날
되게 신기한 숙소예요.
어.
느낌이에요.
오, 신기하다.
민박집이군요.
예쁘다.
아, 한옥 짠짠 너의 방.
오, 안에 병풍이 있어요.
오,
这我的房间吗？
嗯，所以你想吃什么？
生牛肉辣辣炒年糕。
소고기 육회와 떡볶이를
<laughs>
是生牛肉跟辣炒年糕。
먹겠다. 이거 뭔?
我觉得这样不会在同一个店里会有 生
<laughs>
어, 두, 그쵸.
牛肉跟炒年糕，
가, 같이 있기 힘들어요.
好
因为非常饿，我们就去吃。
，Go。
Go！
아니, 근데 타이페이에는 뭐 육회, 떡볶이 이런 거 없어요?
한식 떡볶이 있는데 근데 그 안 익힌 고기가 별로 없어요.
어.
도착입니다. 와우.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저희 친구가 알려줬어요. 여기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저희 집은 제가 만들어주는 대로 먹는 집이에요.
아.
주인 맘대로.
와우.
哦，
어디세요? 애국?
대만이요.
아, 대만.
嗯嗯，
그럼 대만 요리도 하나 해줘야 되는 거네?
아니요, 한, 완전 그냥 한국, 한국 요리 먹어보고 싶어요, 이 친구가. 在台湾有这种有这种地方吗？
地下室吗？
不是地下室，不是地下室，是不是？
这不算地下室吗？
我是说无菜单料理，但不是这样吧？
可是如如果如果不是这种的比较少，就是如果是小吃的话，
但不是这样。
근데 요즘 유명한 이모카세라고 그러죠. 이모가 내주는 대로 먹어야 되는 약간 지금 메뉴판이 없대요.
와.
오,
오마카세 아니고 이모카세예요.
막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맞아요, 이모카세예요.
名字啊，锅一大锅的那个，
오, 오, 뭘까요? 와, 뭐, 어, 어, 네.
여기 빨간 열매가 보리수예요, 보리수.
보리수가 뭐예요?
보리수.
약간 베리 같은 건가요?
네네네.
이거 해산물 아, 그거. 이름이 뭐 맞아요, 맞아요.
꼬막이네, 꼬막. 아.
네?
꼬막.
꼬마.
벌교 꼬막.
벌교 꼬마. <laughs> 일단 이거를 먹고. 응. 음, 이 샐러드 진짜 맛있어요. 你吃啊？
我直接吃吗？
응.
맛 어떨지 궁금하다.
吃喽。
어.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어요.
好吃吗？
嗯，不会辣，香香的。
매워？
오.
그치, 저런 건 손으로 먹어야지.
음.
알지?
그냥 저런 건 쑥쑥 들어가거든요. 산처럼 쌓을 때까지.
음.
不辣啊，很好喝哎。
这就是很像台湾的蛤蟆吗？
하마?
사실 이거 사투리인데 그냥 조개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냥 조개 짝퉁라고 했어요.
어.
꼬마가. 꼬마라는 한국어 단어가 몰라서.
아, 꼬막이란 단어를.
음.
네. 没关系，你就做你自己。
嗯，我觉得这很好喝哎。
와, 감사합니다.
육, 육회가 아니고 육회는 무치는 거고 이건 육사시미.
육개, 육회 아니에요? 네. 육사시미요?
응. 이거를 여기다 찍어서 먹으면 돼.
육사시미? 他说这个不是我们说的那个육회，就不是那个生牛肉。就你讲那个生牛肉，它是它是讲全部拌在一起的那种生牛肉，是这样。
好像好像是这样子。
嗯，就是这样，然后沾这个吃，香油、麻油，你可以先试试看，我不敢吃。
这是什么？香油。哦，你先吃啊，你不敢吃吗？真假的？
你先吃了，然后你觉得好吃，然后我再吃。
那我吃咯。
아니 근데 로나 씨는 육회 먹어본 적이 있어요?
먹어본 적이 있는데 잘 못 먹어요.
왜요? 왜요? 맛이 좀 안 맞았어요?
약간 익힌 거, 안 익힌 거 많이 못 먹어서.
아, 아,
어.
应该不会肚子痛吧？没有味道。
啊？没有味道，没有什么味道。
嗯，没有，有牛肉的味道。
做夸张一点的反应，OK。 저는 이거 먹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먹을.
OK, 하나.
<laughs> 真的没有味道。
很像，真的很像鲑鱼，生鲑鱼那种生鱼片。
嗯，
이번에 육회 먹어봤으니까 어땠어요?
어, 아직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적응. <laughs>
근데 약간 어려운 육회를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맞아요.
네, 약간 좀, 네, 좀
달라요, 좀 비주얼.
노른자가 없고 배도 없어요.
두꺼운. 네.
와, 감사합니다.
떡볶이.
오, 떡볶이.
떡볶이。
뭐가 나왔어요?
와, 이 친구 방금 떡볶이 먹고 싶다고 했는데.
떡볶이!
嗯，
떡볶이.
떡볶이.
就看广藏市场有很多辣炒年糕，感觉就很好吃。我直接拆咯。
음.
有没有韩国的味道？
还是有嚼劲。
然后有嚼劲。
아니 근데 자꾸 커팅이 약간 느낌이 아 우리 결혼했어요. 뭔가 연애 프로그램 보는 것 같네요. 지금 자꾸.
고등어 구이.
너무 잘 어울려서 두 분이.
와, 오등구이.
고등어. 고등어 구이.
这是什么？
고갈비.
와, 那个고등.
哦，什么？这个我都是吗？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자친구예요?
아, 아니요.
아, 남자친구네요.
친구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봐봐, 남자친구냐 물어보잖아요.
아, 남자친 아니에요. 저희는 저희 전혀 그런 거 있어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너무, 너무 격하게 지금 부정하고 있는데?
초딩 때부터 안, 어, 감사합니다.
그럼 친구네.
완전 십이 년 나, 남사친, 완전 남사친이에요.
남사친. <laughs>
那上期是什么？
嗯，就是好朋友，完全
那，
<laughs>
好朋友。
好好朋友。
哎，这个青鱼很香哎，
好朋友。
嗯。
而且你知道，
哦，哎，很好吃，很好吃。
很好吃。而且这个也可以吃哎，这个我都会吃这个，这个这个骨头，
你说皮吗？那是什么？那你吃。
真的吗？
嗯。
嗯，可以可以。这样会很奇怪吗？
어?
어?
고등어 뼈를.
먹어요.
왜요?
그러니까 왜요?
这个都会吃啊，你不会吃吗？我们台湾人吃，很好喝哎，真的。
对对对，这是啊，你真的可以吃哦。
嗯，它就是因为它已经被煎得很焦啦，然后就就咬啊，这我都会咬哎。
실패!
아유, 그 쉽지 않아. 고등어 뼈 또 세요.
그러니까 너무 딱딱하고.
억세요.
뼈 중에 제일 센 뼈가 고등어 뼈 아닐까?
맞아요. 아, 대만에서는 저렇게 뼈 먹는 게 일반적인 건 아니라는 거죠?
아, 일반적인 건 아니에요.
저희도 안 먹어요. 이 친구만 이상한 거예요.
<laughs> 치아가 아주 건강한 것 같습니다.
저 친구하고는 생선구이 좀 많이 가야겠다.
야, 특이하네, 저 친구.
我们잘 잘 먹었습니다的中文是什么？
我们吃饱了，里面
啊，我们吃饱了。哦， <laughs> 我们吃饱了。我们嗯，我们吃饱了。好，我们现在去 Y G。
好，Go。
Go。
아, 낙산공원?
오!
어, 대학로인데?
낙산공원
아니요. 맞아요.
오!
아,
여기 드라마 진짜 여기서 많이 찍었어요.
어, 대학,
성곽 아니에요, 성곽. 서울 성곽.
在后面吗
와, sunrise, sunrise, 그치？
？Sunrise，
这就是南山公园啊，不是，是洛山公园。
洛山洛山公园是洛山公园。
I'm sorry，这是洛山公园，不是南山公园。
没，
헷갈려, 헷갈려. 와, 와, 대박 아!
我们要走这个吗？
<laughs>
它全部都是阶梯吗？
OK, stop, stop.
이거 봐, 연애 프로그램이잖아. 이거 봐, 뭐야, 뭐 연애 프로그램이야.
이거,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환승연애. 환, 환승연애니 아니면 하트시그널, 왜 하트시그널 하시네, 하시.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하트 시그널.
剪刀，这样，这输的人先说一下输的人要怎么样？
请喝，请喝饮料。
辛拉面，辛拉面，OK。
好，辛拉辛拉面。哦，剪刀石头布，
剪刀石头布，剪刀石头布，剪刀石头布。
我要赢喽！好啦，剪刀石头布，
哇，OK OK。
耶！
不是你这里，这里你有什么韩剧看过吗？ 你看过那个？
여기 너무 많이 나왔죠, 드라마.
음.
에, 예쁜 거 많이 나왔어요, 저기.
漂亮。
然后我带你来，然后我自己也没来过。
我又没有来过，你感觉就只是
哇，여기다。
哪里？真的吗？嗯。
완전 예뻐。哎，我来我来韩国这么久，然后我第一次，我第一次就是，哦，我第一次看夜景，汉声大学，
看到这个夜景吗？都都都都都都这么都这样子而已啊。
不觉得很神奇吗？
嗯，而且的房子是这样排上去。
嗯，怎么样？这里有阳明山的感觉，既视感了吗
嗯，不是，房子很密集哎，而且又很高。
？This is Korea。
没，
哇，哎，我来韩国四年，然后我都没有，哦，这种地方就是要跟男朋友约会来，为什么我我们是这样子来的呢？
四年了哦，因为
<laughs> 不能理解了。
等你在韩国家，<laughs> 那你怎么可以这样子讲？
没有，我我现在要努力工作，我不能，我不能这样。
아니, 우리 지금 이렇게 야경 예쁜 곳 보는데 혹시 타이페이에서는 유명한 야경 spot? 이런 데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아, 한국에서 유명한, 엄청 유명한 그九份 혹시 아세요?
아, 알아요.
지우펀, 지우펀.
九份, 九份.
지오펀.
네, 맞아요.
음.
어, 지옥봉. 어디서 들어봤는데?
그 영화의 음, 배경.
네, 진짜 유명한 그 일본 애니메이션.
거기서
센가치로 행방불명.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네, 거기 나왔던 거. 아, 그,
네, 한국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대만 여행지 일 위.
거기 야경 진짜 예뻐요.
어, 거기가 지옥폰이 대만에 있었군요.
음.
맞아요.
네, 맞아, 맞아.
다음 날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친구 소개시켜주는 거야?
아, 친구 집이야?
맞아요.
어, 나 좀 떨리는데.
아, 저, 아,
啊，早安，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小心小心，
와, 早安。
실례합니다.
早安。
아일리원의 일본 멤버 친구예요.
아,
리리카예요.
와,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인사 중국어로 조금 준비했는데
어떡해. 介绍，他学习了
아,
해볼게요.
很久。
조금만. 你好，我是日本的二十岁岸田丽丽花，很高兴见到你。
见到你，谢谢。
我爱你。
귀가 빨개졌어.
에 낯가리나? 낯가렸어요? 어, 괜찮아요. 저도 낯가렸어요.
I I
I M B T I.
아,
진짜 미안한데 저 친구도 너무 표정을 못 숨긴다. 리리카 나오니까 표정이 달라졌잖아.
그쵸, 그쵸.
이거 봐. 눈이 일단 달라. 너무 초롱초롱해.
어제와 다른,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리리카 너무 좋아해요. 아이고.
지금은 化化化妆化妆品师。
어, 메이크업.
진짜로?
네.
우와! 대박이다.
리액션 좀. 그 메이크업 자격증.
아,
제 친구가 지난주에 땄어.
축하해요. 대박.
감사합니다.
나 화장 다음에 해주세요.
他说下次帮他。 어, 어, 맞아.
오, 알아들었어. 대박.
응. 그래서 그 약간 요즘에 유행하는 거 갈까?
우리 이따가 어, 저 근데 그거지.
Warm tone, cool tone. 약간 어떤 색깔 더 잘 어울리는지 본인이 그 화장 좀.
어. 어, 나 해보고 싶었는데.
어, 나 해보고 싶어. 좋아. 우리 오늘도 재밌게
놀자.
Go!
아, 얼마 좋을까.
그게 저기서 이제 나만의 색깔을 찾는 거예요?
맞아요.
나 처음
My color. 아, 전문 완전 전문 전문점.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에서 봤던 그런 느낌이야.
아, 원래는 전문점이야.
有有点严肃的感觉。
<laughs> 严肃的感觉。
对啊。
아, 저기 있- 있잖아 벌써. 이거 컬러.
안녕하세요.
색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요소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핵심 음, 전달해 주셔야 되는 건 사람은 무의식 중에 나 같은 걸 자꾸 쓰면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여러분들 옷장을 열면 내가 좋아하는 거, 화장대를 열어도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비슷비슷한 것들만 있잖아요.
아. 네.
아, 이거는 진짜 한국에 친구 없으면 몰라. 이거 한국에 진짜 친구가 있어야 갈 만한 곳입니다.
맞아요.
예약도 해야 되고.
맞아요.
이게 이제 대만에 없는 거잖아요.
맞아요.
한국만 있어요.
일본도 없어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한번 draping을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가지고 있는 요소를 가지고 draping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우. 가지고 가나요?
네.
가입니다.
리리카님이 지금 전체적인 요소가 봄의 요소가 많이 나왔죠?
네.
그래서 봄에 있는 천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오, 음.
자, 한번 볼게요.
자,
자, 애플존 한번 봐봐요. 애플존이 더 예뻐 보이면서 나다운 걸 보는 거예요. 유사 조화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달라져요, 달라져요.
와.
选自己
변화가 보여요?
네.
Personal color 하면 거기서 약간 자기가 맞는 아이섀도우 색깔랑 립스틱도 추천해줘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제품.
아니, 얼굴 표정이 달라지네.
다크서클 더 덜 보이던지 뭐 이런.
아, 그러네.
약간 웜, 웜 톤 따뜻한 색깔이 어울린다.
맞아, 맞아. 갑자기 밝아지잖아요.
뒤에 갈수록 더
이게 이게 봐봐, 이거 봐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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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르죠?
음, 다시 한번 볼게요. 얼굴 봐주시고요. 일 번, 이 번. 몇 번이 더 생기가 있고 예뻐 보였나요?
이 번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 번이에요. 이게 오히려 더 혈색이 있어 보이고 본인의 이미지를
그렇네. 이런 사람마다의 톤이 또
거죠.
네.
어, 로나님은 뒤에 갈수록 예뻐요. 뒤로 갈수록. 근데 여기서 best of best로 찾는 거라면 남색, 보라색, 자주색 해서 이렇게 세 가지가 best of best입니다.
음. 핑크. 아.
확실히 이런 컬러들은 있으세요?
네, 이, 이거 파란색 많아요.
이런 거 많아.
어, 알고 있었다는 거죠.
파란색이랑 이런 핑크 많아요.
본인한테 더 잘 어울렸다는 거를.
아, 감사합니다.
친구는요? 친구 안 해요? 친구도 해야죠, 그러면.
어, 친구도 한다.
오,
신기하다. 친구 변화가 많, 많은데?
그쵸?
어, 그렇네?
얼굴 색깔이 계속 달라져요.
네. 어, 제이크님은 하양보단 밝은 회까지가 예뻐요. 얘는 너무 얼굴이 날라갔어요. 어, 안 보이거든요.
아, 他觉得白色还好，但是灰色的 话感觉 比较好。
그래서 밝은 회가 더 잘 어울리시고요.
嗯嗯，这个吧。
灰色，哦，深灰。
나쁘진 않지만 얘가 더 예쁘죠, 얼굴이.
음, 예쁘다.
세 개입니다.
哦，这个我都有很多。
비즈니스, daily, daily.
어, 다 있어요.
오, 다 했어요.
많아요. <laughs> 와우.
다행이네요.
와우.
친구분들 진짜 좋은 경험하고 가네.
그러니까요.
어.
어.
또 메이크업 공부한다니까, 야.
뭐예요? 갑자기 왜 이래요?
야, 여의도다, 여의도.
여의도.
한강, 한강이다.
와, 한국 진짜 알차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깜짝이야. 왜 그래요?
한강입니다.
아,
<laughs> 귀여워.
오늘 지금 어디 계시죠? 여의도 한강!
여의도 한강.
그리고 우리 지금 배 타러 갑니다.
맞아, 그리고 제트스키.
제트스키 한 번도 타본 적이 없, 없지?
어, 한국에서 없어.
아, 여기 없어. 타본 적이 없어.
없어.
나도 한국에서 타본 적이 없는데 일단 오늘 딱 날씨가 좋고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 와, 대박.
와, 신기해. 근데 한강 이렇게 많이 와봤는데 한강에 들어가는 거 처음이다.
처음이야, 처음이야.
한강 들어가는 거 처음이다.
여의도 한강도 처음이야.
여의 여의도 한강
야, 좋겠다.
안 들어가 봤어요.
언제나 물가는 너무 신납니다. 너무 신나죠.
한강 많이 가봐, 어, 와봤지만 근데 한 번도 한강 물에 들어간 적이
아.
맞아, 들어가 본 적 없어.
없어요. 어, 不知道哎。
이따 봐.
바이바이.
抓，你可以抓这个，抓这个。
우리 저거 나 집 나왔어. Oh my god. 장가 깼어.
근데 진짜 스트레스 풀려요, 이거 탈 때.
날씨도 너무 좋다.
맞아.
맞아요. 와, 天气好好。
뭐예요? 뭐 먹어요? 아, 라면인가요?
是这个。
라면. 라면은.
这里的比较难，我觉得。
不一样哦，其实。
就搅一搅，搅一搅。
오, 혼자 타요?
아, 제트스키 탔구나.
오, 로나 씨도 탔네요.
저 진짜 잘 탔어요.
와, 약간 영화 찍는 느낌이겠다.
아니.
그거 혼자 탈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 선생님이 한 일 분 동안 가르쳐주고 그리고 내려요.
대박이다.
진짜 너무 재밌어요.
우와.
또 먹어, 또 먹어. 그렇지.
오, 삼겹살이네요.
맞아요. 韩国外卖很方便，不管怎样都可以点，怎样点都点。
这样子。
嗯，就直接这样子可以送过来。
와, 로나 씨 짱이다.
짱이다.
음, 신기하다.
응.
음, 근데 깻잎 먹을 수 있나?
응.
이건 못 본 거야.
两根瓜可以有个特特殊的味道。
음, 약간 약간 특별한 맛이 있어.
응. 나 못 먹어.
음, 他没办法吃。哦，那个먹 먹어，我也吃不了。
吃什么？
그 특별한
향기.
会过敏啊？
嗯，不是过敏，因为那个特殊的香。
어, 근데 방금 깻잎, 깻잎 잘 못 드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고수라고 하잖아요.
네.
고수.
맞아요.
고수 맛을 익숙하지 않듯이 어, 저 외국에 있는 사람들은 깻잎 맛이 익숙지가 않아요.
깻잎을? 아, 깻잎이 깻잎이 얼마나 맛있는데.
또 좋아하면 엄청 좋아해요.
진짜 한국에서 재밌었어.
그러니까 오늘 오늘 어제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
진짜?
어.
음.
你觉得？
너무 즐거워 보인다. 야!
아니, 아, 진짜 외국에 친구 없는 사람 서러워서 살겠나, 이거. 나도 저 여행에 너무 끼고 싶고 너무 즐거워 보였습니다.
아니, 막상 서울에 살면서도 화면을 보니까 야, 나도 저렇게 노, 놀아본 적이 언제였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로나 씨는 좀 그러면 이번 여행 말고도 한국에 좀 여행을 좀 다녀봤어요?
아, 아, 아니요, <laughs> 아니요.
다녀본 적 없어요?
거의 맨날 연습실 숙소, 연습실 숙소, 방송국
아,
음.
이렇게만 다녀서 이번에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뭐 방송국 갈 때 항상 봤던 저 한강에 제트스키 탈 거라는 생각은 못 했다가
오.
맞아요, 맞아요.
이번 기회에 또 기회가 돼서 탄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내 친구가 온다 프로그램 감사합니다.
<laughs> 그쵸. 그리고 뭐 타이페이에서 음. 또 아무래도 한식도 인기가 좀 이제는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메뉴가 가장 좀 인기 있어요? 아까 막 떡볶이도 찾고 막 이랬는데.
맞아요.
음.
그래, 고등어, 고등어 뼈?
요즘 또 떠오르는 메뉴 뭐 있어요? <laughs> 고등어뼈는 좀 이상했어요. 고등어뼈는 좀 이상해요.
그거 제 친구만 이상한 거예요. 제 친구만.
아.
어, 약간 계속 유명하고 있는 그 움직이는 오징어.
움직이는 오징어?
낙지, 산낙지.
아, 낙지야.
산낙지. 산낙지가 대만에서 유, 유, 유명하다고요?
한, 대만 관광객들 오면 산낙지를 찾아 먹어요.
유행이에요?
아, 진짜요?
음.
네, 그게 워낙 이제 컨텐츠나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 체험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아.
맞아요.
아, 이렇게 또 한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니까 너무나 즐겁고 또 가까운 이 대만의 우리가 또 문화를 너무 몰랐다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이 정말 대만뿐만 아니라 중화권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한국에 와서 정말 이 즐거운 체험들 계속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정말 이 서로를 아는 만큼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한국과 또 중화권에 있는 문화교류 프로그램 내 친구가 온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